오늘 알아볼 종목은 삼성 SDS입니다. 삼성 SDS는 박정훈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요. 전문가님, 삼성 SDS 19만 4천 원에 비중은 20%입니다. 종목 분석 부탁드려요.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오늘 삼성 SDS는 18만 원에 시작을 해서 지금은 17만 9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디지털 수준을 점검해 준다.
점검해 준다. 네.
네, 삼성 SDS가 굉장히 여러 회사들의 디지털 수준을 점검해 주는 상황이고요. 저는 뭐 삼성 SDS의 지분 상황이 일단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국민연금이 일단 6.7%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대주주가 일단은 삼성전자예요. 최대 주주가. 근데 야, 삼성전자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아시는 회사잖아요.
당연하죠.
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또 삼성전자의 최고의 인재들이 몰려 있잖아요.
네. 그렇죠.
최고의 또 브레인들, 두뇌들이 몰려 있는데 그 삼성전자가 지금 최대 주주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회사가 그냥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주가 빠져도.
네.
삼성전자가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의 그 집단 지성, 그 최고의 브레인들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삼성전자가 여러분 개인 개인보다는 분석을 더 잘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개인 개인 그냥 머리 쓰지 마시고 그냥 삼성전자 투자했으니까, 아, 내가 나보다 쟤네가 좀 똑똑하니까 그래도 물론 내가 더 똑똑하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걔네는 똑똑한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그래도 여기가 22%나 지분 보유했다면 엄청난 겁니다, 진짜.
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괜찮고, 또 이재용 총수님이, 이재용님이 또 이 9.2%를 보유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9.2%면 진짜 큰 금액이기 때문에 내가 손실을 보는 것보다 이재용 부회장의 손실이 더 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든 이재용 부회장님이든 다 누구든 다 벌 것 같아요, 나중에 가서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지털 수준을 점검해 주는 서비스를 이제 오픈하고 나가는데, 이 서비스를 통해서 각 기업들을 진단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기업 진단을 통해서 고객, 시장, 그리고 전략 리더십, 기술 인프라, 사업 운영 이런 것들, 그러니까 상담을 해주는 거예요, 상담. 그러니까 내가 삼성 SDS가 이제 유효한 이런 아주 좋은 전략들과 이 인프라가 갖춰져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기업들이 이제 상담을 해와요.
네.
경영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럼 이거를 디지털 수준을 점검을 해주는 거죠, 여기가. 여기 어떤 디지털 수준이 뭐 A등급이다, B등급이다, C등급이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뭐 전략 리더십이나 기술 인프라 등등을 여러 가지 점검이 가능하고 업무별, 프로세스별 디지털 성숙도를 서비스 점검받고 책정을 해주고 또 향후 이런 조언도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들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사회적으로 기업들을 좀 도와주는 이런 것도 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매출 상황 좋습니다. 매출이 3조 넘었죠. 1분기 매출이 3조 613억 원. 굉장히 좋습니다. 3조를 넘어섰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의미가 있고, 영업이익도 2,171억 원. 그래가지고 매출 3조 넘어서면서 25% 늘었고요. 전년 대비.
네.
그리고 영업이익도 26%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또 성장성이 돋보이는 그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지털 전환 가속화로 IT 서비스 전략 사업의 중장기 성장성이 유효한 그런 게 또 삼성 SDS입니다.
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 보시면요, 지금 좀 떨어지긴 했어요. 떨어지긴 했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종목은. 근데 이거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지분이 국민연금도 있고 삼성전자도 갖고 있고 이재용 씨도 갖고 있고 하니까 이거 그분들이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월봉을 봐도 이 상장 2014년 했는데 계속 떨어졌어요.
네.
계속 떨어져가지고 이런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떨어지다가 반등치고 한번 올라가요. 반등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 반등 한번 노려보면요, 괜찮을 것 같고, 반등치고 올라갈 때 한 20만 원 선 됐을 때 비중을 한 10% 이내로 좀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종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삼성 SDS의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지분을 20% 넘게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유하신 비중이 조금 높은 편인데요. 비중을 조금 줄여보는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